이십 다시 일. 자장이 문, 자장이 물었다. 사하여라야 사 가위지 달의 니고. 사 이거는 막 저하고 같이 쓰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뭐뭐 된다. 자, 선비가 어떻게 되어야 어찌하여야 가위지 그를 일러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를 통달하였다고 이를 수가 있습니까? 달자는 달이라는 것은 덕부의인이 덕이 다른 사람에게 믿음성이 있어서 행, 그 행동이 행함이 무부덕 덕하지 얻지 못함이 없는 것을 그것을 이른다. 뭐뭐를 뭐뭐라고 이른다 할 적에 그 이르는 그 목적어가 앞으로 이렇게 기니까 이 도치됐다 이 말. 그 목적어가 도치되면은 그것을 해가지고 지를 하나 여주고 위한다 이 말. 문장 패턴이. 자, 그래서 자, 달이라는 것은 덕이 다른 사람에게 믿음성이 있어가지고 행했다 하면 얻지 못함이 없는 것을 이른다. 자왈하제오 무엇인가? 이 소위 달자여, 이 인칭 대명사 너가 말하는 바 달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자장무외하니 자장은 그 외모에 힘을 썼다. 그러니까 부자 <clears throat> 부자 개이지 기발문지의라. 부자께서 개 아마도 이지 이미 알았다. 기 그 자장이가 발문하는 뜻을 알았다. 부자께서 아마도 그 자장이가 묻는 그 뜻을 아신 듯 하다. 고로 그래서 반힐지하여 도리어 힐문을 하여서 그 자장이에게 힐문을 하여서 장차 이 발기병이 약지하시니라. 장차 그 자장이의 병통을 드러내어서 그것을 고치도록 약이 고쳐준다. 약을 쓰니까 그것을 고치고자 하신 것이다. 자장이 대왈 제방 필문하며 제가 필문이니이다. 나라에 있어서도 반드시 소문이 나고 집에 있어서도 반드시 소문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언 명예 저문야라 명예가 드러나서 들리는 것을 말한 것이다. 이십 다시 사 자왈 신은 문야라 비달도야라. 자장이 너가 이야기한 자 이것은 문이고 달이 아니다. 문여다리 문과 달이 상사 서로 비슷하다. 그러나 부동은 같지 않는 것은 곧 성위지 소위 분이다. 그 참된과 거짓이 구분되는 것이다. 학자는 불가불심야라 배우는 자는 살피지 않을 수가 없다. 고로 걸음으로 부작이 명변지하시고 부자께서 그것을 분명하게 변별하시고 하문의 아랫 문장에 우상언지하시니라. 다음 문장에서 상세하게 말씀하셨다. 부달야자는 물어 달이라는 것은 질직이 호의하며 아주 바탕이 질박하고 정직하고 의를 좋아하며 차런이 간색하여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을 자세히 들어 살피고 또 그 안색을 살피고 려이하이나니 다른 사람과 만날 때 아주 배려를 하고 하여서 하인하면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낮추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낮추나니 제방필달하며 나라에 있어서 반드시 달하게 되고 재가에 있어서도 반드시 달하게 된다. 내주 충신이 소행합의하고 내면으로 중과 신을 주로 하여서 행하는 바가 마땅함에 부합하고 심어 전물이 다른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깊이 생각하고 비이자목은 자신을 낮추어서 자목하는 것은 목하는 뭐 목동 뭐 칠목 기르다 또 수양하다. 자신을 수양하는 것은 개 모두 자수언해요. 내면에서 자신을 수양하는 것이고 불구인지지사라 다른 사람이 알아주기를 구하는 것이 아닌 일이다. 그러나 덕수억이 인신지면 인신지면 자, 자기 자신에게서 덕을 닦아가지고 닦아가지고 다른 사람이 믿게 되면 그 소행이 행하는 바가 자무질의 의리라. 질 막히다 에 이것도 막히다. 저절로 막힘이 없게 될 것이다.